여기는 전라남도 영암군 시종면 월악리 잘 사는 마을입니다. 이 사람 박종선 씨는 시종면 농업협동조합장 일을 맡아 자립마을로 이끈 농촌의 기수입니다. 박종선 씨는 농촌 개발에 이바지한 공로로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국민훈장 목련장을 받았습니다. 11년 전 1962년 7월부터 새마을 새자세로 새 농협 육성하자는 구호를 내걸고 협동조합 운동을 벌여온 이 사람은 마을 진흥회를 조직, 부락민들에게 부업을 권장하고 구판 사업을 펴 한 집에 4만 원의 소득을 올리게 했습니다. 박종선 씨는 또 퇴비 증산에 힘써 쌀을 증산하고 마을에는 농산물 판매장 한 군데와 종합시설 두 군데, 그리고 도정공장과 창고 등을 설치하고 마을 회관 등을 일으켜 놓았습니다. 이 사람은 또 담배 재배를 비롯해서 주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서슴지 않고 해냈습니다. 박종선 씨는 지금보다도 더 잘 사는 마을을 가꾸기 위해 과학적인 영농 방법 지도에 여념이 없습니다.